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 남북미 삼자 회담 가능성을 언급한 적은 있어도 종전선언 논의를 공식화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북한에 선물을 준 거란 해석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봐야 할지 김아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한미 정상회담에서 문 대통령이 싱가포르에 올 수 있다고 운을 띄웠습니다. 당시 청와대는 종전선언 방안이 논의됐다고 설명했는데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공식화한 셈입니다. 북미 간 핵심 의제인 씨비아이디와 체제 보장 간 빅딜은 아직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북미 정상회담이 한 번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혀 북미 간 이견 조율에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. 때문에 오늘 트럼프의 종전선언 카드는 김정은 위원장의 과감한 결단, 즉 북한의 비핵화 결단을 이끌어내기 위한 선제적인 당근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
체제 보장이라는 관점에서 최단 기간에 할 수 있는 하나의 디딤돌이 되는 거죠. 구체적인 하나의 정치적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고 보여지니까 뭐 선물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
또 트럼프의 입장에서 종전선언은 법적 구속력 없이 정치적 의지로만 할 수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.
냉정하게 따지면 그냥 선언일 뿐이에요. 법적 구속력도 없고 정치적 자산을 훼손하거나 비용을 들이지 않고 쉽게 그냥 생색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.
트럼프 대통령의 종전선언 카드가 기대대로 협상의 추동력으로 작용할지 앞으로 열흘 판문점 의제 실무협상 과정이 가늠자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SBS 김아영입니다.